2024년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연예인. 2024년은 많은 사랑을 받았던 연예인들이 우리 곁을 떠난 해였어요. 그들의 작품과 추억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지만 그리움은 커져만 가네요. 이번 글에서는 2024년에 세상을 떠난 연예인들의 삶과 업적을 되돌아보며 그들의 빛났던 순간들을 함께 기억해보려 합니다. 김수미님은 1949년 10월 24일 전라북도 군산에서 태어나 1970년 MBC 공채 탤런트로 데뷔하셨죠. 전원일기에서 일용 엄니로 큰 사랑을 받으셨고 영화, 맵시 등 다양한 작품에서 독보적인 연기를 선보이셨어요. 2024년 10월 25일 향년 75세의 나이로 심정지로 별세하셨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미소와 연기는 영원히 기억될 거예요. 참고, 박보람님은 2010년 슈퍼스타 K2를 통해 얼굴을 알리셨고 이후 예뻐졌다 등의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으셨죠. 2024년 4월 11일 서울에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맑은 음성과 밝은 에너지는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참고, 송재림님은 모델로 데뷔하여 해를 품은 달, 우리 갑순이 등 다양한 드라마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주셨죠. 2024년 11월 12일 서울 자택에서 향년 39세의 젊은 나이로 별세하셨습니다. 그의 다채로운 연기와 매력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참고, 신사동호랭이님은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작곡가로 2024년 2월 23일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플레이리스트에 남아있습니다. 참고, 남궁원님은 1960년대부터 활약한 배우로 맨발의 청춘 등 수많은 작품에서 열연하셨죠. 2024년 2월 5일 향년 88세의 나이로 별세하셨습니다. 그의 연기 열정과 업적은 한국 영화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참고, 방실이님은 서울탱고 등의 히트곡으로 사랑받은 트로트 가수로 2024년 2월 20일 세상을 떠나 많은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녀의 흥겨운 무대와 노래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추억 속에 남아있습니다. 참고, 2024년은 많은 사랑을 받았던 연예인들이 우리 곁을 떠난 해였어요. 그들의 작품과 추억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지만 그리움은 커져만 가네요. 그들이 남긴 발자취를 기억하며 영원한 안식을 기원합니다. 2. 안타깝게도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연예인. 최근 전원일기에서 22년 동안 일용엄니로 열연했던 김수미 씨의 죽음으로 애도의 물결이 이어졌는데요.
유명인들 중 생각지도 못하게 세상을 떠난 연예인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안타깝게도 갑자기 세상을 떠난 연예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66년생인 강수연은 4살 때부터 아역배우로 활동했는데요. 아름다운 외모와 타고난 연기 재능으로 많은 이들의 기대를 받으며 연기력을 증명하고 대종상, 청룡영화상, 백제예술대상 등에서 여우주연상 총 10관왕을 달성한 배우입니다. 22년 1월 촬영을 마치고 연내 개봉할 예정이었으나 22년 들어 건강상의 문제가 생겨 병원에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던 5월 5일 오전부터 두통을 느낀 강수연이 119에 신고해 구급대원들이 출동했지만 당시 병원 후송을 원치 않아 철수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오후 5시경 강수연 가족들의 신고로 119가 다시 출동했으나 이미 심정지를 일으킨 상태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심폐소생을 받으며 강남 세브란스 병원으로 이송되었는데 결국 뇌출혈 진단을 받았습니다. 많은 배우와 감독, 영화계 인사들의 그녀의 쾌차를 기원하는 메시지가 이어졌으나 병원에 이송된 지 이틀 만에 세상을 떠나 충격을 안겼습니다. 강수연의 영정사진으로 사진 속 강수연은 무표정으로 두 팔로 자신의 상반신을 감싸고 있다. 1998년 출생인 이지한은 어린 나이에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배우인데요. 2017년 프로듀스 101 시즌 2에 참가하여 처음 대중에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배우로서 활동을 시작한 그에게 2022년 안타까운 사고 소식이 있었는데요. 바로 22년 10월 30일 이태원 압사 참사 사고의 피해자였고 때문입니다. 해당 사고는 한참 꽃다운 나이 젊은 친구들이 많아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샀는데요. 그도 이 사고의 안타까운 피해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23년 방영된 MBC 드라마 꼭두의 계절에서 정이든 역을 맡았으나 그의 사망으로 인해 촬영이 중단되었다고 하네요. 2013년 데뷔한 폴라리스 엔터 소속 5인조 걸그룹입니다. 멤버 개개인의 실력도 훌륭하여 대중들의 주목을 받으며 디지털 싱글 앨범이 실시간 음원 차트 1위를 기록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데뷔한 지 1년 6개월이 지난 2014년 9월경 불의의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9월 3일 오전 1시 20분경 대구에서 열린 음악회 방송을 녹화하고 서울로 돌아가던 중 교통사고를 당한 것인데요. 당시 안전벨트를 하고 있던 멤버들은 가벼운 타박상에 그쳤으나 은비는 이 사고에 두개골 골절로 인한 뇌손상으로 즉사했습니다. 권리세는 과다출혈 및 쇼크로 아주대학 병원으로 옮겨져 11시간 동안의 대수술을 받았지만 낮아진 혈압으로 수술을 중단했고 상태가 호전되면 재수술할 예정이었으나 끝내 9월 7일 오전 10시 10분경 사망했다고 합니다.
당시 은비의 나이는 21살, 리세의 나이는 23살로 안타까움을 안겼는데요. 레이디스 코드는 2020년 2월까지 3명이 멤버로 활동하다 소속사와의 계약 만료로 현재는 회사를 모두 떠나게 되었다고 하네요. 94년생인 박보람은 오디션 프로그램 슈퍼스타 K2에 출연하여 대중에게 인지도를 얻었는데요. 2014년 오디션 프로 출연 당시보다 30kg을 감량하며 타이틀곡 예뻐졌다로 가수로 데뷔했는데 음원 차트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부른 드라마 OST도 히트를 치며 가창력과 음색을 인정받았는데요.